네, 안녕하세요. 질상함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제가 한 분의 또 사주를 들고 왔어요.
아, 또 왜?
그래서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이분의 사주를 듣고 과연 느껴지는 기운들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1973년.
네. 젊은 나이인데, 뭐를 이거를 많이 비비고 가서 지금 있는 자리로 올라갔는지 딱 이 사람은 놓는데, 이씨, 진짜, 아, 내가 미치겠네. 이 사람은 놓는데 딱 토띠. 근데 나이를 딱 놓는데 자기가 지금 현재 있는 자리가 좋은 자리인가 봐. 그러니까 이거 있잖아. 사극에서 보면, 아, 예, 예, 아, 예, 아, 예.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여기 붙었다 해서 내가 먹거리가 될 만하고 내가 가서 충분한 자리에 있으면 그 사람의 뒤에 가서 붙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은 잘 봐야 돼. 자, 믿지 마. 끝까지. 아유, 정말 미안한데 이 사람은 이게 있어. 사람한테 이 사람은 뭐가 있냐면 내가 필요성이 있잖아. 그러면 나에 있는 거 간쓰게 다 빼다가 이 사람은 갖다 줘. 근데 내가 싫어. 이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어. 그러면 바로 그 사람을 뒤통수 치고 배신을 하고 나는 나와. 자, 개도 주인을 물어.
아.
쥐도 막다른 골목에 있으면 어떻게 해? 고양이를 문다 그랬지? 지금 이 사람 보니까 이 사람 자체는 이리도 가고 저리도 가고 저리도 가고 이리도 가고 있어. 그런데 지금 이 사람 보면 왜 그거 있지? 왜 이렇게 양자 양녀 있지?
네.
그러면 우리가 좀 업동이라 그래야 되겠지? 왜 그 얘기가 나오니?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은 놓는데 양자, 업둥이 막 이런 게 말이 나와. 그런데 이 집 식구가 이 집의 형제들을 지금 가만히 보면, 그러니까 내 식구라고 보면 모르겠어, 식구래. 근데 이게 업동이 같은 거야. 각성바지야. 쉽게 표현을 한다면. 그런데 에이라, 형도 웃고 누나도 웃냐? 말 그대로 나 먹고 살겠다고 연병하네.
그냥 그 정도.
진짜 욕 나온다. 진짜 싹 욕 나오는데 육두문자 나오는데, 야, 저기 뭐야, 동생이냐 형이냐, 먹고 살겠다고 동생이든 형이든 내 쳐댄다고. 나 살기 위해서 내 욕심내서 형도 누나도 하나도 안 보여. 나 살기 위해서는 저 위에가 고지야. 엄마 아버지한테 내가 돼야 돼. 그러니까 왕재의 난이라 보면 돼. 쉽게 말하면 내가 살기 위해서 형제 부모 다 필요 없어. 내가 아버지, 쉽게 말하면 말 그대로 옛날에 그 저기 사극을 보면 우리가 이방원이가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결국 형도 치고 동생 형제도 다 치고 그 자리 누가 차지했어? 아버지 어떻게 했어? 아버지 치고 나서 어떻게 됐어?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갔지?
네.
그 자리 못 올라가.
거기까지가 보이지 않는 내면의 욕심도 있더란 얘기야. 왜?
아.
너는 난 못하냐? 나 할 수 있어. 왜? 지금은 그 아버지의 힘을 입은 거야. 쉽게 표현하면 아버지의 힘을 입고 형도 없어, 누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전 사람이 내 식구가 아무도 없어. 내가 왕인 줄 알아. 뭔 왕이야. 그리고 자기 밑에서 다 벨벨벨 이렇게 기는 줄 알아. 근데 사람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저 새끼 저 시장 내 자리 차지했어? 넌 형도 누나도 없어? 네가 그렇게 잘났어? 아버지가 이쁘다고 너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너 기고만장하냐? 그러면서 옛날에 그 왕자의 난 일어났잖아. 이방원이 했을 때 어떻게 됐어? 난리 났었잖아. 이 사람 보면 꼭 그거 역사 사고밖에 안 보여. 그러고 난리를 치면서 아따 거짓부령도 많어. 왜냐면 나 머리 똑똑하다 그래도 뭐가 보여. 거짓부령이 많고 이 말 갖다 붙이고 저 말 갖다 붙이고 저 말 갖다 이 말 갖다 붙인다는 얘기야. 그리고 내 자리를 잡기 위해선 여기도 붙었다 저기도 붙었다 이리저리 붙었다가 내가 살궁리를 쫓아오는. 만약에 여기서 자리가 없다 쳐. 지금 현재 있는 높은 자리에서 내가 내려와서 갈 데가 없어.
음.
어? 그러면 상대방한테 또 가서 살살살 비비고 붙어요. 살기 위해서 간신배 노릇을 많이 하지.
음.
책사 노릇을 많이 한다 그럴까?
네.
이런 게 너무 강하게 들어와. 정말로. 그렇게만 살지 말어. 왜? 후일을 생각을 해봐. 옛날에 사극에서 보면 나중에 어떻게 사약을 먹이든가 유배지로 보내잖아.
네. 그쵸.
이거 없다고 보지 말어.
음.
이거 도사리고 있어. 지금은 날개 쭉지를 달았어.
음.
우리의 사장이 너무 잘 만났나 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상사 사장을 너무 잘 만나서 이 어깨에다가 힘을 줘서 이래 이래 날개 쭉쭉 달아서 니네들 다 건드려봐.
음.
나는 내 자리 지키고 있어. 그리고 내 자리에서 내려오지 못해. 왜? 지금 자리가 너무 커.
음.
그리고 할 거리가 일거리가 이 사람한테 준 일거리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해소하다 보니까 내가 나갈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이 자리에 누가 치고 들어오면 또다시 그 역할을 해야 될 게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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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상사도 때로는 아닌 것 같아서 이 사람 눈치를 봐. 말을 하는 거. 또 꼭두각시같이럼. 그래서 이렇게 프리핑을 갖다가 다 만들어서 갖다 준다 그러지?
네.
이런 게 너무 강하게 나오고는 있다. 그러다 보니까 적이 많아. 근데 방심금물이야.
음.
사람들이. 그러고 되고 있다 그래. 그리고 이 사람이 젊은 것 같은데 왜 나한테는 늙은이로 보여.
늙은이로 보이는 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몰라. 인상이 어떤지 몰라도 머리가 없어. <laughs>
아, 머리가 없어요?
나는 70, 80대 된 빠박인 줄 알아.
어. 아, 그래요, 선생님?
아니, 보는데 왜 갑자기 <laughs> 이게 없지?
아, 그래요. 머리가 없어 보여요.
아니, 이게 갑자기 여기 이마가 훤하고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인 80, 70, 80대 노인네처럼 보여서 깜짝 놀라서 지금 보인 거야.
음.
그래서 이게 왜 보인가 그랬어.
음.
그 외모를 보면은 그게로 보여. 그래서 나이는 젊은데 80대처럼 보일 때는 이게 없나 봐.
음. 음.
<laughs> 아, 나 이상한 게 보여. 아니, 혹시 이 사람 대머리야? 왜 그게 보이지?
아, 그게 그런 게 보여요, 선생님?
아, 지금 보여서.
좋네요.
<laughs> 그래서 이 사람은 어디 가서 자기 외모나 모습이나 이런 거를 잘 안 보이려고 애를 쓰고 자기를 많이 감춰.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쉽게 말하면 양파 같은 사람이야. 까도 까도 또 까야지 돼.
음. 음.
또 까고 또 까야지 돼. 근데 말에 논란이 많으니까 조심해라.
네. 아.
이 사람도 구설이 많고 말에 논란이 많고 입설 구설이 지금 너무 많아.
음. 음.
근데 궁지에 몰리면 주인을 물어.
아, 그래요. 음.
그리고 배갈아타기 금방에 살아남기 위해서 막말로 내 주위에 있는 형제 뭐 형 누나 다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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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보여. 지금은 너무 기고만장하다는 거.
음.
이 어깨가 너무 힘이 세.
음.
그래서 자기가 왕인 줄 알아.
음.
<laughs> 행동이 꼭 왕처럼 행동을 해.
음. 음.
내가. 그리고 너무 그거 크게 그런 행동을 하면서 아, 니네들 다 죽었어.
네.
그러면서 이러고 앉아있다 그래. 근데 이 사람도 너무 심하면은 이대로 가다가는 아까 내가 그제 유배 간다 그랬죠.
네.
사약이 내리든가 유배 간다고 아까 분명히 그랬죠.
네.
이 사주에 그게 있단 말이야. 지금 사장만 믿고 기고만정 경고망동 그거 안 돼.
음.
조심해야 돼. 지금 이 사람도 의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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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우리 상사보다도 이 사람은 자기 자리를 지금 묵묵히 지켜가서 내 자리를 안 뺏기려고 되게 무난히 돼 있어서 보이지 않는 칼들을 설치고 있지. 다 칼들을 들고 있어. 다 누구든지 뭐라 말하면 이 칼을 후들를 그런 지금 주의가 그래.
음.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 사람 형제들이 서로가 다 칼을 들고 있어서 언제 칼을 후들러서 이렇게 칠지 몰라. 지금 너무 촉이 세.
아, 그런 느낌이구나.
그리고 너무 사나워.
아, 그래서 이분의 결말은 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응. 지금 상황에서는 내 자리를 묵묵히 지킨다.
어.
형제가 아무리 많아도 니네들 칼 들고 나를 한번 쳐봐. 쳐, 쳐. 이거 비웃는 거.
아, 비웃고 있어요. 아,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돼요?
예.
자리를 지킨 다음에.
그러니까 아까 지키고 있으면 그 자리를 쉽게 말하면 내 자리를 지키면서 그 사람 있잖아.
네.
사장인지 의회 그 사람과 같이 합작해서 그냥 일단은 같이는 가.
네. 네.
그러나 조만간이라 올해는 어떻게 넘어가는 걸로 보이지만 조만간에 내년 2025년도에 한번 봅시다. 무슨 또 사건 사고가 또 터져.
아, 그래요. 아.
그래서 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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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
음.
싸움박질. 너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돼. 네가 어떻게 그 자리에 있어? 야, 너 내려와. 아이씨. 이러면서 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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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싸움이 또 일어난다는 거야. 아주 지금 그 싸움들이 형제의 난이 <laughs> 앉았단 얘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 자리에 묵묵히 지키고 있잖아. 그러면 또 어떻게든가 그 사람한테 복수 가서 그 칼을 갈면서 또 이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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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또 할 거야. 시끄러워. 아주. 이 사람도 그렇고 이 상사도 그렇고 너무 시끄러워. 아주 이 남자도 머리 터지게 생겼어. 이 상사도 그렇고 이 사람.
아. 음.
근데 이 사람이 뭐를 많이 하냐면 총알바지 역할을 해.
음.
우리 상사의 총알바지도 되고 나도 총알바지 되고 우리 상사가 잘못해서 이 사람한테 뭐 이렇게 뭐냐면 이 사람까지 그냥 상사 때문에 이 사람까지도 피해를 볼 수 있는 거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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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막 있잖아.
네.
사람들이 이걸 막 눈 이렇게 뜨고 도끼 눈을 하고 막
음. 음.
말 말 말 말 말 말 그거 있잖아.
음. 음.
말이 입에 다, 이 사람도 다 솔찬히 욕 꽤나 먹었어. <laughs> 아주 배부를 것 같아야 욕 많이 먹어서.
음. 그래요. 음.
그래서 행동들을 잘하고 다녀야 돼. 이 사람도 육해살이 있어. 살이란 뭐라 그랬어 아까? 아까 칼 맞아, 총 맞아, 내가 뭐 몸에 분명히 몸싸움나 무슨 싸움나 분명히 이 사람도 좋게는 안 보이고 적이 많아.
아.
적이 많아서 언제 이 사람도 사람들이 이렇게 들고 있다가 막 이게 언제 당할지 몰라.
모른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알겠습니다.
분명히 조만간에 이 사람도 그런 위험한 일에 위협을 받을 만한 일이 생길 것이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오, 요즘.
아유, 조심 좀 해서 살아갑시다. 요즘 왜 이렇게 삭막해?
그쵸.
지금 삶이 아우 예민해. 삭막해. 세상이. 어디로 가는 거야 세상이. 나 무섭다 야. 내가 아무리 점을 쳤다 해도 괜히 무섭다. 이게 사람이 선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요 정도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또 누구야.
네. <laughs> 누군지 선생님 영상 나오면 그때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내가 이따 한번 누군가 한번 찾아볼 거야. 다 여기저기 쑤셔볼 거야 아마. <laughs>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